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북한군 최고위급 장군들의 일화를 재미있게 풀어보겠습니다. 조명록 차수, 오래전에 죽었지만 살아있을 땐 북한군 총정치국장으로서 군서열 1위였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차수의 계급장을 달았습니다. 북한군에서 최고위급 장성하면 차수 원수를 말합니다. 그리고 차수 원수 위에 공화국 원수, 대원수가 있지만 이건 김씨 독재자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입니다. 북한 군부에서 3인방, 즉 군서열 1위, 2위, 3위는 총정치국장, 총참모장, 인민무력부장입니다. 그런데 이것도 고정된 것은 없습니다. 김일성이 땐 인민무력부장, 우리로 말하면 국방장관이죠. 인민무력부장이 군서열 1위였지만 김정일 땐 무력부장이 1위가 됐다가 또 총정치국장이 1위가 됐다가 또 총참모장이 1위가 됐다가 3인방의 서열이 왔다 갔다 했습니다. 조명록 총정치국장은 영웅칭호도 2개씩이나 받았고 미국에 가서 클린턴 대통령도 만났고 하여튼 김정일의 신임을 많이 받았습니다. 사람이 탐욕이 없고 검소해서 집에 가면 아무것도 없다고 합니다. 최룡해 차수, 이름이 멋지죠? 바다의 용. 최룡해는 김일성의 오른팔이었던 최현의 아들로서 죽을 죄를 졌지만 아버지 덕에 살아나기도 했고 아버지도 달아보지 못한 차수의 계급장을 달아본 유명한 사람입니다. 군 복무도 못해본 사람이 한땐 차수의 계급장을 달고 북한군 총정치국장으로서 군서열 1위에 있었습니다. 최룡해는 아주 오랫동안 북한의 청년 대상을 하였습니다. 북한에는 노동당의 수하 조직들이 여러 개 있는데 그 중에는 김일성 사회주의 청년동맹이라고 하는 청년 조직도 있습니다. 최룡해는 이 조직의 수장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김정일이 하는 것처럼 예쁜 처녀들을 뽑아 기쁨조를 만들고 쾌락을 누렸고 조직 안에 무역회사들을 만들어 놓고 돈벌이도 힘차게 하였습니다. 최룡해가 무슨 장사를 할 줄 알겠습니까? 미녀들이 외국에 나가 돈을 벌어들이는 것 뿐이죠. 하여튼 최룡해는 돈이 많고 미인들이 많으니 황제가 따로 없었습니다. 왕인 김정일만이 할 수 있는 것을 최룡해가 똑같이 하고 있으니 김정일이 용서할 수가 없죠. 그래서 한땐 탄광인지 광산인지 그런 곳에 쫓겨가 고생도 했습니다. 항병서 차수, 김정은의 신임을 받고 총정치국장이 된 사람이죠. 김정은보다 한 발 앞서가다가 제꺽 놀라서 뒤로 돌아가는 모습도 많이 포착됐습니다. 김정은의 할아버지 뻘이지만 손자 같은 정훈에게 설설 개는 모습 참 우습죠? 그런데 무슨 이유인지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전혀 등장하지 않는 걸 봐서는 숙청된 것이 분명합니다. 김정은의 가까이에 가면 누구나 죽음과 숙청이라는 위험 부담을 가지고 살아야 하죠.
김영춘 차수, 육군단 정치위원회 쿠데타 음모를 들춰내고 김정일의 오른팔이 된 사람입니다. 북한군 총참모장과 인민무력부장의 직책들을 역임하면서 북한군의 실세로서 잘 나가다가 김정일이 죽자마자 인차 미끄러집니다. 이유는 김정일이 죽었을 때 조회식장에 나온 김정은에게 정중히 두 손으로 인사를 드리지 않고 건방지게 한 손으로 인사를 했기 때문입니다. 제가 북한군 총참모부 본부에서 군복무할 때 김영춘 차수와도 아주 잠깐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사람이 참으로 독기가 있고 무서운 사람입니다. 김일철 차수, 북한군 인민무력부장으로서 조명록, 김영춘과 함께 김정일 시기 군서열 3인방이었는데 왜 갑자기 이름이 없어졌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여러가지 숙청설이 나오긴 하지만 과학적 근거는 없습니다. 하여튼 북한군 차수가 갑자기 이름이 없어졌다는 것은 숙청에 가깝다고 봐야겠죠. 이영호 차수, 북한군 총참모장, 노동당 정치국 상무위원, 노동당 중앙군사위원회 부위원장 등 여러 직책들을 동시에 연임한 북한 권력의 완전한 실세였습니다. 한마디로 김정은 다음과는 실세, 즉 2인자였다고 말할 수 있죠. 그런데 이영호 차수는 김정일이 죽고 김정은 밑에서 좀 일하다가 인차 숙청됩니다. 마약 때문에 숙청되었다는 설이 돌기는 하지만 과학적 근거는 역시 없습니다. 하여튼 김정은 가까이에 있던 사람들은 편안한 인생을 별로 살지 못합니다. 현영철 차수, 북한군 인민무력부장이었던 이 사람은 김정은이 참가한 회의에서 졸았다는 이유로 처형이라는 비참한 운명을 맞습니다. 처형되기 전에 차수에서 대장으로 한 계급 강등되는데 김정은이 무슨 이유로 이 사람을 강등시켰는지 알 수는 없습니다. 하여튼 현영철의 집 내부에는 도청장치가 되어 있었고 현영철이 젊은 사람을 모시고 일하자니 참 힘이 들구나 라고 한 말이 김정은에게 직보되어 최고 존엄 모독죄로 총살됩니다. 김정은이 참가한 회의에서 졸았다는 것도 최고 존엄 모독죄고 김정은의 뒷소리를 친 것도 최고 존엄 모독죄가 되어 비참한 운명을 맞았죠. 북한군 고위 간부들 참으로 불쌍합니다. 집에 도청장치가 되어 있으니 얼마나 불안하겠습니까? 현철의 차수. 이 사람은 한때 김정일을 그림자처럼 따라다녔습니다. 북한군 총정치국 조직국장으로서 총정치국 서열로는 3위였죠. 그러다가 김정은 시기에 들어와서 차수를 달고 국방위원회 부위원장 겸 정책국장을 하였습니다. 무슨 공로로 저렇게 높은 자리까지 올라갔는지는 알 수 없지만 대남 영웅이라고 합니다. 대남 영웅이라고 할 때에는 보통 간첩 임무나 정찰 임무를 받고 한국에 들어와서 북한이 준 임무를 수행한 사람을 말합니다. 김정은이 아버지 김정일 때의 최고위급 간부들을 수많이 숙청하였는데 이 사람에 대한 숙청설이 없는 것 보아서는 눈치 있게 잘 살아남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명수 차수.
북한군 총참모장으로 군생활을 마감한 이 사람은 품성이 대단히 인자하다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이명수 차수는 김일성 때에는 김일성의 군사비서관을 하였고, 김정일 때에는 북한군 작전국장을 하였고, 김정은 시기에 들어와서 총참모장까지 승진한 사람입니다. 이 사람에 대한 숙청설도 없는 걸 봐서는 나이가 너무 많아서 은퇴된 것 같습니다. 제가 북한군 총참모부에서 군복무할 때 이 사람도 여러 번 봤는데 참으로 사람이 사랑이 많았습니다. 김정각 차수, 북한군 총정치국 부총정치국장으로서 총정치국 서열 2위로 있다가 인민무력부장, 우리로 말하면 국방장관이 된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 자리를 오래 지키지 못했습니다. 이 사람이 왜 숙청됐는지 죄목은 분명하지 않지만 부총정치국장으로 있을 때 자기 권력으로 간부 사업을 많이 하면서 적을 많이 두게 되었다는 설들이 많이 돌았습니다. 지금까지 보신 것처럼 최고의 장군들 중 절반 이상이 숙청이라는 비참한 운명을 맞이했습니다. 아마 지금도 김정은 가까이에 있는 최고의 간부들은 항상 마음이 불안해 있을 것입니다. 제발 그들 중에서 용기 있는 장군이 나와서 독재자 김정은을 쐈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삼천리 금수강산 우리나라는 단군 민족 모두의 정든 집이요. 분탄 내 장벽 속에 갈라져만 살지 말고 우리 서로 힘을 합쳐 이 장벽 허물자, 허물자.